내가 말한 최후의 전쟁이 시작된 것 같소. 말해 주시오. 무엇 을 알게 된 것이오? 난 만물이 최후를 맞이하는 걸 목격했네. 끔찍한 혼종 군대가 세계를 하나씩 하나씩 유린했고 어둠 속 그림자의 모습으로 그들을 조종하는자가 바로 아몬이었네. 하지만 아몬의 맞설 방법을 이야기하지 않았소. 이 계시는 희망적인 것이었네. 고대의 목소리가 저 너머에서 들려왔지. 중추석이 그대를 희망으로 인도하리라. 중추석, 한 줄기 섬광이 태란 세계의 고라에 있는 젤라가 유인을 비추는 걸 봤네. 그게 계시에서 말한 중추석이 예언에서는, 젤라가가 최후의 시간에 아몬과 맞설 것이라 했네 난 이충 추석이 우리 젤라가에게로 인도할 거라 했네. 난 항상 그대를 믿어왔어, 제라톨 그러나 지도자라면 짐은 되게 많은 걸 요구했어 과연 그걸 짊어질 수 있는지 나 자신도 확신이 안 서운하오 그대의 의심은 근거 없는 것이니 자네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자가 되려면 지금 자네의 모습을 받아들여야 하네 그대는 코랄에 있는 짐 레이너에게로 가서 종추석을 받으시오 난 전쟁에 대비해 병력을 결집하겠어 그대가 돌아올 즈음이면 기사단은 준비를 마쳤을 것이오 엔타로 태사단의 친구여 엔타로 아르타니스 형제여 제라톨, 그대는 제임스 레이너에게서 젤라가 중추석을 받아와야 하오. 나의 병력은 아둔의 창을 다시 가동시키겠소. 아둔의 창은 다가올 전투에서 더할나위 없이 소중한 전함이 될 것이오. 태사달의 그림자가 그대를 감추어주길. 저의 구도자가 파괴됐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저그다. 암흑정우관님을 보호해라. 음, 이 지역에 있는 저그는 모두 제거됐을 텐데. 추적자들이여. 서둘러 근처의 연결체 지점으로 이동해, 형제들에게 경고해라. 난좀더 조사해봐야겠다. 중심에서 전진하라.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 지금은 전멸을 사용해 이 균열을 건너가야 한다. 현명한 선택 입자 분열기로 집중 공격해라. 우리는 공허는 차가운 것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칼라 안에서 더 이상 그들을 감지할 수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하잖소. 그대들은 신경사을 끊지 않는 이상 칼라에서 사라질 수 없을 텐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아르타니스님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칼라 속 그분이 계셔야 할 자리에 공허만이 느껴집니다. 그림자가 우릴 뒤덮고 있을지 팽한 아르타니스는 큰 위험에 빠졌소. 병력을 모아 그분을 찾으십시오. 우리 쪽 차원장인 카락스가 이 연결체 지점을 재건하게 도와줄 겁니다. 제라툴, 아르타네스를 구해야 합니다. 암흑 정무관 제라툴리 저는 칼라이 계급의 카락스입니다. 친구 카락스, 이 연결체를. 최대한 신속히 구축해야 하네. 심장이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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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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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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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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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원목소리제라툴림 저그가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すげえいた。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목소리> 하나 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라툴림. 우리는 어둠과 다는 나는 무엇이 제라툴, 칼라를 거부한 자여, 죽어라. 그들 발악했다. 혼종이 배후에 있는 게 분명하다. 단단히 준비해라. 지리라, 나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지금은... <laughs> 수류탄이 더다 저기 내 눈이 빛을 보여주자. <laughs> 칼라가 분노로 가득 찼어 나의 정신이 흡수되고 있어 아르타니스, 견뎌야 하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네 형제들이여, 이 광기를 멈추는 건 우리에게 달려있다. 인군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알파, 아르타니스에게 가야 한다. 우린 너무 늦게 도착하지 않기를. 만큼 난, 지혜의 빛이 되라. 광군의 시기, 광군의 속삭임, 고원의 속삭임이, поряд p i s t o 어의 j 을 d e 주시는 종합을 거부하지 마시오. 그의, 그의 속삭임이 들려온다. 싸우기 아르타리스, 아무에게 굴복하지 말게 그동안 없는... 주모 아무리 칼날을 타락시켰네 그 신경사를 통해 그들 조종하는 것이야 신경사를 제거해야 하네 아 아몬... 없습니다. 나머지 형제들은 구할 수 있는 자들은 모두 구했다. 가자. 몇개 전에 이 세계에서 탈출해야 한다. 탈출이라니 어떻게? 아드네츠이 아직 코르샤카의 폐허 밑에 잠자고 있다. 동력 장치는 고대의 것이지만 그들에게는 그걸 가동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아드네츠이, 정말, 정말 영광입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 서둘러 어서 움직여야 합니다. 신관이시여, 현재 아둔의 창으로 이동 중입니다. 동력 생성기만 작동한다면 아둔의 창을 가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이 완전히 활성화되면 바로 이 땅을 벗어나야 합니다.